아, 16분 남았다. 씨부랄 거. 아, 제발. 제발 진짜 재밌게만 가자. 제발. 제발 덜도 말고 더도 말고 재밌게만 가자. 아, 여러분들 용병제도가 사라졌어요.
네,
용병제도가 사라져서 옛날에 비해서 인원이 적어 보이는 거예요.
못 들어갔어.
마댕이랑 이재훈이 못 들었어.
날라! 서다음에 군주 캐릭 죽여.
군주 찾아.
군주 캐릭. 와 씨.
아, 보세도 벌써 먹었어. 씨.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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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중앙으로 이동.
어떻게든 백업 넣어야 돼. 최대한 백업 넣어야 돼. 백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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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업. 강도수 TV 백업.
넣어줘.
아, 안 된다. 못 버틴다.
왼쪽 톡을 하면 돼.
풀박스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누가 찍었어?
오케이, good. 뭐야?
자, 좋아. 자, 바로 달릴 거야. 자, 바로 달려. 자, 중앙으로. 자, 중앙으로 날라. 자, 바로 날라. 자, 바로 가자. 자, 문짝 부셔. 자, 문짝 부셔. 오케이. 자, 들어갈게요. 자, 지드래곤볼 다이. 자, 들어가. 자, 다 들어가세요. 다 들어가. 들어가. 쭉쭉 들어가.
호이.
우리 군주 캐릭 들어올 때까지 다른 거 걷어내고 있겠습니다.
백업 넣고 있어요. 백업 넣고 있어요. 최대한.
지드래곤 어디 쪽?
엘리 엘리 개미 잡아 개미.
대칭?
중앙에 바로 있어요. 중앙에 지드래곤 볼 중앙에 우리 찍고 있어요.
지드래곤볼
2팟. 예. 턴 들어간 거.
군주 오른쪽으로 들어갔는데.
안 움직여.
또 죽었네.
다시.
지드래곤 지금 찍었어. 확인.
지드래곤볼.
캔 넣는 중.
지드래곤볼 잡아줘.
입구에 있어. 입구에 올라간다. 지드래곤볼 이거 잡아야 돼.
아, 그리고 아, 우리 모든 법사들 자기 파티 백업하지 말고 강도수 TV 아이디 보이면 거기다가 모두 일러. 자, 그리고 우리 김주 좀 들어가고.
우측.
자, 우측으로 들어간다. 자, 바꿀게요. 지드래곤볼로.
오케이, 지드래곤볼 확인.
지드래곤볼.
제가 계속 메인으로 찍고 있습니다.
아우, 지금 좋아요.
지드래곤볼 따이.
나이스, 나이스.
아, 혼수 쪽에서 먹었다.
나이스. 자, 우리가 찍은 거야. 자, 중앙으로. 자, 빠르게. 우리가 찍은 거야. 자, 여기 막어. 외성문 막어. 자, 외성문 막으세요. 문짝 부시지 마. 자, 문짝 부시지 마라.
오케이, 방어 세트으로.
왼쪽 밀어, 왼쪽 밀어. 자, 왼쪽, 왼쪽 밀어, 왼쪽. 자, 왼쪽. 자, 왼쪽 문 앞에 서버려. 왼쪽 문 앞에 서버려. 나처럼. 자, 동방이 봐.
군주 오른쪽에 있어. 군주 오른쪽에 법사들.
자, 군주 캐릭은 오른쪽에 있다. 자, 3파티, 4파티가 오른쪽 가서 잡어. 자, 1파티.
감싸 감싸 감싸.
1파티, 2파티가 왼쪽 막어.
이찌도 오른쪽으로 와. 이찌도 오른쪽으로. 거기서 힐 못 줘. 군주.
그리고 나머지 분들 왼쪽.
부셔, 부셔줘. 문짝 부셔줘. 마검령이.
북한이잖아. 때려줘요.
자, 이거 문짝 부셔야 돼?
문짝 부셔. 아, 오른쪽 쪽문만.
오른쪽 쪽문만 부셔. 오른쪽 쪽문 부셔. 오른쪽 쪽문 부셔. 오른쪽 쪽문만 가운데 부시지 말고.
오케이, 오른쪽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왼쪽 밀어. 왼쪽 얘들 감싸. 왼쪽 밀어. 자, 왼쪽 밀어.
어떻게든 지켜야 돼. 이거 빠르게 부숴주세요.
네. 우리 GD 찍고 있거든. 안 넘어간다.
아, 외성문 지금 오른쪽 정면 깡돌스 TV 있어. 여기 뚫고 있는 중.
지드래곤볼 보이지? 지드래곤볼.
치고 있는 중.
자, 지드래곤볼 한번 또 걷어내자.
광전신형 앞에 있어요. 안 보이는 사람들 보면은 사마귀 우측에 있고.
자, 지드래곤볼 질. 자, 동박이 배려당하면 그쪽 막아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배려했어요.
뚫었어, 뚫었어, 뚫었어.
엔팅형 수호탑 부숴줘야 돼.
엔팅형 수호탑 부셔줘, 엔팅형.
들어오세요.
아무거나 막어 그냥 막어 막어.
수호탑.
우측에 있던 사람들은 들어가서 쏟아 부시고 나머지는 밖에 막어.
지드래곤 징.
나머지 밖에 막어.
달려 수호탑 부셔줘 얼른.
자, 좋아. 아, 그리고 안에 있는 모든 부족한 여론들은 좌측 쪽만 막어.
실장 더 가야 된다.
부족한 여론들 좌측 쪽만 막어.
왼쪽으로 막아야 돼 빨리 형들 뭐해 이재훈 앞으로 빨리 서 빨리.
좌측만. 자, 농부 척산이랑 돌아가는 거 잡아. 오케이, 좋아.
된다 했죠.
자, 막았어.
다치기예요.
아, 내가 먹었는데.
치는 중.
됐다 됐다 나이스.
오케이 good.
자, 여기. 자, 전원 여기.
수호탑.
아니 중앙으로 떠 중앙으로.
자, 바로 문짝 지켜요, 문짝. 자, 그리고 저기 누구야? 푸죽간에서 밖에 막어. 자, 푸죽간.
아, 이거 내 때리노.
우측 문짝 부셔줘 우측만.
우측 확인. 우측만 부셔줘. 우측.
우측만.
자, 우측만.
저희 이 파티 뒤에서 지드래곤 찍는 중.
자, 우측
마대형 지금 찍는 거.
자, 1, 2, 3, 4 파티 가운데 막어.
지드래곤만 계속.
자, 1, 2, 3, 4 파티 가운데.
지금 뭐 다이.
오케이 다이.
자, 1, 2, 3, 4 파티 가운데 막어.
안 해도 되죠? 확실하죠? 어?
지드래곤볼 다시 다이.
서포시 치면 안 돼.
지드래곤 입구에 붙었어요 지금.
근데 이거 부셔놔야 돼?
아니 부시지 마 부시지 마 부시지 마 그냥 지켜.
들어가요 형들.
아니, 근데 부셔놔야 되는 게 옳을 수도 있어. 바로 교체.
스킬이 막아줘요. 스킬이 막아.
가운데 막어, 가운데 막어, 가운데 집중. 가운데 집중해.
성 안에다 군주 3개 숨겨놨어.
가운데 집중.
막어 막어 일단 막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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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집중해.
진짜 잘한다 우리 파티가.
자, 지드래곤볼.
지드래곤볼 날렸어요.
오케이.
확인.
다시 왔어. 입구에 다시 있어. 난쟁이 변신 아래로 간다.
너가 좀 봐, 너가 좀.
길 좀 비켜줘, 제발.
네.
태실장 더 가야 돼.
아, 다른 애들 다 들어가도 돼.
뒤로.
다시 계속 막어. 지드래곤볼만 잡으면 돼.
지드래곤볼 입구에 붙었어. 입구에 붙은 거 봐줘 빨리.
자, 지드래곤볼.
지드래곤볼 중앙 성문에 들어오고 있다. 징조.
들어간다 들어간다. 빨리 더 찍어 막어.
지드래곤볼 지.
다이 좋아.
지드래곤볼 다이.
아, 광전신으로 찍혔노.
제발, 제발.
가요.
입구에서 다시 왔어요.
백민이 길.
아, 계속 막어. 계속 막어.
입구 다이 다이 다이. 마대형 다이 시켰어.
자, 애들 다 들어가도 돼. 계속 막어.
도착 깨놨습니다.
계속 막어. 자, 그리고 이렇게 할게.
동맹혈이 각 옆에 계셔야 되는데.
혼술 우리 쪽이야. 우리 쪽이야 우리 쪽이야 우리 쪽이야 우리 쪽이야.
바로 달라.
지지 중앙에 있어요. 중앙에.
우리 파티 무조건 공부만 봐.
아, 지드래곤볼만 잡아.
오케이 다이.
다이 지드래곤 다이.
우리
다른 거 다 들어가도 지드래곤볼 입구에.
왔어요 이거.
지드래곤만 잡아.
다이.
아, 다이.
자, 우리 군주 잘 모셔. 모든 법사들은 군주 캐릭 클릭해. 우리 거.
다시 나 쫓아온다. 다시 나 쫓아온다.
지디 왔다, 지디 왔다. 우리 지디만 봐.
다 죽었어. 지드래곤만 무조건 잡아야 돼요. 나 죽었어.
확인. 지드래곤볼 확인.
지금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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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 사람.
지드래곤볼 찍었어.
지드래곤볼.
켄탄.
캔탄.
오케이, 다이 좋아.
다이. 지드래곤볼 다이.
들어가고. 그거 뭐야?
형 킹스타도 잡아. 킹스타.
찍어도 돼. 들어가 찍어.
아니 저
지디 다시 왔어요. 지디.
엘라 먹자. 엘라 먹자.
자, 입구 지드래곤볼 봐.
확인. 찍는 중. 켄탄.
지드래곤볼.
강돌수 TV 안에 오른쪽에 있다. 법사들 안에 오른쪽으로.
다들 전부 다 강돌수 TV 아이디 보이면 걔를 따라가. 10분이마야. 너 우리 파티에도 걔 따라가.
제발.
지드래곤볼 다이.
형 치즈마 캐릭터 저거 먹자야.
찍어 찍어 찍어.
에칼 먹자고.
계속 면. 아, 찍혔다.
엘라 먹자 군주 들어간다.
네, 맥자 먹주 잡고요.
자, 유열맨 먹자야. 바로 가자.
무조건 지드래곤만 잡아줘.
자, 바로 go.
감자 감자.
그리고 모든 법사들은 진짜 강돌수만 빼고 해줘야 돼.
징 봐요 우리 파티.
지금 봤어요 형님. 중앙에 있어요. 중앙 가운데. 마데이라 용느 앞에 있어요. 지디.
자, 징.
할수 있어.
외성문 앞에.
지드래곤볼 자칭 우리 파티.
지드래곤볼 외성문 가운데 군주 좌측에 붙었어. 이번에 군주 좌측. 법사들 좌측으로 하죠.
좌측 쪽문 부셔져. 이 파티
확인.
때려주세요.
아, 우리 파티 가서 부셔줘.
부셔야 돼. 아무렇게 박스 박스 박스. 무조건 박스.
바로 들어갈게요.
전범이 맞는다.
뿌려주세요. 빨리 뿌려주세요.
아, 저 박스 쓸게요. 그냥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지디 다시 온. Good.
위치를 파악하고 있어.
예, 우리 내가 왼쪽에 있고 우측에 있고 형 가운데 있으면 돼. 어.
징. 다이 바로 다이.
빵일이 좀 때려주세요.
예.
혹시 보이면.
애들 낮추기 시작했다 이제. 아씨.
오른쪽하고 한 명씩은 서 있어야 돼. 바로 못 들어가게.
왼쪽에 킹스타 보이는 거 그냥 잡몹들 그냥 잡아줘요. 말 지드래곤 확인.
사진 그대로 서 있어.
다이.
럽첸 치스 좋아. 그쪽 서 있어.
치즈마 캐릭터 잡아야 돼요. 그거 먹자군주예요.
GD만 찾아. GD만.
보잉이 나 때린다.
엘라도 엘라 들어가는 거 잡고.
마일로 마일로.
지드래곤 좌측 좌측 쪽문 쪽 쪽문 앞에.
좌측하게.
중앙 중앙 난쟁이. 아직 못 들어갔어. 아직 못 들어갔어. 입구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떻게든 죽여야 돼.
위에서 잡아줘야 돼. 가운데.
지드래곤 징.
정문.
자, 지드래곤 징 봐. 징.
확인. 지드래곤 봤어. 켄탄.
오지 마라.
정문 다이 좋아. 다시.
지드래곤 다이.
자, 다시 앞으로 다시 앞으로.
헬스장 먹어도 돼.
먹었어요. 일단 먹었어.
네, 오케이.
Good.
먹었는데?
알았어, 알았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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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태자짱 들어간다.
입구 막았어요. 입구 막았어. 못 들어가. 지드래곤.
지드래곤볼.
밀렸고 나와. 아, 들어가잖아.
못 간다 이 새끼야.
어디가 지드래곤.
쟤, 내가
좌측 좌측.
있어, 임마.
지드래곤볼.
오케이 다이.
Good.
강도수 어떻게든 살릴게요 저희. 최대한 살리는 중.
살려.
아예
다리 묶였어, 다리 묶였어.
먹자 보고 에칼 봐. 에칼 먹자야.
아, 턴이다 이거 데스 1턴.
노마진이랑 사마귀 쪽이 어디 있는지 잘 봐요.
아, 이거
자, 왼쪽 왼쪽 좌측.
오케이 봤어.
어차피 노막이랑 이러고 빠르게 찾아봐.
그래, 고마하게.
GD 가운데 있어요. 가운데.
오케이.
여기 나 찍어놨어 지금.
봤어.
아 왔다 왔다.
군주 왼쪽, 군주 왼쪽.
턴.
군주 들어가는 중.
자, 지디러운 중앙이 쌈
군주 들어가는 들어와서 백업 해줘 군주.
와, 나 죽었다.
좀 빼고 가줘.
얘들 이제 마지막 준비합니다. 얘들 다 중앙 쏟아져.
자, 쟤네 메스텔 데프트 준비해요. 뭉쳤어요 뭉쳤어요 지금.
얘들 메텔 온다.
한타 한번 얘기해요.
야, 우리도 같이 뭉쳐. 최대한 같이 못 가게.
아 우측이야.
지디런볼.
찍었어요. 아, 나 찍혔어.
베르
들어가는 중. 나 우측 들어가는 중 있지.
나 다이.
자, 징.
지드래곤 볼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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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드래곤 볼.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직 못 들어갔어. GD 걱정하지 마.
마일로
나 먹은다.
마일로 따이.
아 나 일단 대기할게.
대기 대기 메텔 쓸 때까지 대기. 메텔 쓸 때까지 대기.
일단 대기할게.
GD 입구 넘어갔어. GD 빨리 그랩 넣어, 그랩.
나 힐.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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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주. 아, 우리 편이.
제발 1좀.
찍었어야 된대.
자, 거의 다 들어왔어.
아 이제 먹으면 되죠.
GD grab 중.
먹어.
아니야, 뭐 이거 아니야 잠깐만.
GD 못 들어가고 있어요. 괜찮아. GD 못 들어가고 있어.
바로 말해줘.
아직 안 들어왔잖아. 괜찮아.
치지마 캐릭터 치지마 잡아 치지마.
네. 괜찮아. 어차피 그랩 계속 따이 좋아.
다이 안 먹어도 돼.
따이야 따이.
농부 척살.
오케이요.
자,
영노 잘 봐라.
예, 저 어차피 계속 그랩 잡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찍어. 그렇지. 오케이 수다. 좋아. 이제 먹으라고 많아졌어. 그 저 누구야? 그 총사 MT가고 동방 파티 빨리 그 소탑으로. 그리고 그 3, 4 파티 소탑. 그리고 아까 소탑 지키던 사람 소탑. 나머지 밖으로.
예, 우리 아직 안 나왔어요. 보고 있어요.
마지막이에요. 가오.
오케이.
형, 좌측 위에 준비 중. 좌측 위에 텔레포트 했어. 들어갔어.
텔레포트 했다.
애들 텔레포트 했어.
무조건 뭉치는 중.
포스 와.
자, 메탈 준비. 메탈 준비.
괜찮아 괜찮아.
자, 메탈 준비. 좌측으로 와봐. 좌측. 자, 빠르게 메탈 준비. 지금 보고. 자,
파괴했어, 파괴했어, 파괴했어요.
문짝 부셔줘야 돼. 문짝 부셔줘. 문짝 좀 부셔줘.
자, 문짝 부셔주래.
문 부시러 가는 중. 문 부시러 가는 중. 문 부시러 가는 중.
가운데 먼저 부셔줘. 가운데.
가운데 뚫었어요. 가운데 뚫었어.
셋시장 백업 갑니다.
밀어줘. 소탄 밀어줘.
들어가.
소탄 밀어줘.
힐 넣고 있어. 힐 넣고 있어. 힐 넣고 있어.
모든 법사들은 강돌수만.
소탄 부숴주고 태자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쏟아 부셔져 있어. 쏟아 부셔져 있어.
겁나 올라가고 있어요.
확인.
찍기만 하면 돼.
우리 파티 징 바꿨어요.
예, 주유소 보는 중.
셋실장 은방하다 힐. 힐 밀어줘.
아이. 자,
자, 노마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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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계속.
법사들부터 거두면 나머지 그냥 거둘 수 있어.
네.
야, 지금 면로가 죽을 수 있는데.
주워도 돼. 아래쪽 6시.
저 힐 쪽 밀어줘요.
형들아 달라붙어. 쟤네가 못 달라붙게 다시.
자, 6시도 있어. 엠틱처럼 치면 돼. 6시.
아이.
오케이, 다 같이 걸어냈어요. 6시.
형 점사 해봐. 노마진 점사 1파티. 아, 2파티.
아이.
동방 파티 1파티.
6시. 6시 비었어. 면류가 바로 지키면 하면 돼.
제발. 그리고 모든 법사들은 강돌수 백업해줘.
강돌수 위치.
노마진 안 넘어가잖아. 노마진 점사 좀 해줘. 1파티. 엠틱녀.
힐 쪽. 나 캐시장 보이면 힐.
점사.
힐 가져.
노마진만 치는 중.
시간 충분해.
힐 밀어줘요. 제발.
노마진 따이. 먹었어 누구야?
오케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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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좋아.
오케이, 중앙으로.
부셔놓게.
주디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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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그랩만 잡아, 그랩만.
막을게 내가.
오케이, 입구 막어.
중앙으로 간다.
앞길 막어, 앞길 막어, 앞길 막어.
면류관 땅바닥.
부서지면 말해주라고.
다 붙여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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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졌어. 다 붙여졌어. 뛰어, 그렇죠.
우주정복.
아씨,
우주정보금.
먹자, 먹자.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우측 하나.
끝까지.
집중 집중 집중. 아무거나 하나.
좌측 부숴주세요.
좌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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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셔.
아,
빨리. 좌측 빨리 부셔. 전부 다 좌측.
지드래곤 따이.
좌측 부셔. 전부 다 좌측. 전부 다 좌측.
저희 텔 있잖아요. 텔 다 썼나?
무도사 전부 다 빼고.
CD 차야죠, CD.
먹자가 먹어버렸다.
GD 찾았어, 찾았어, GD 찾았어. 중앙.
뭐냐 이거.
GD 중앙, GD 중앙.
GD 중앙.
예, 지금 제 총 지금 중앙에서 살짝 아래 교베르만 있는 거 노마진 앞에 있는 거요. 보이지? 그랩 잡을게. GD 다 그랩 잡아 종사들.
먹자가 먹었나?
계속 치는 중, 계속 치는 중.
형 못 먹었어. 이러면 된 거야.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먹자.
보금 정복이야.
아니
우주정복 뭐야?
아니 나 안에 있었단 말이야. 수호타 부서진 거 빨리 말해줬으면 내가 바로 먹었는데.
아니 부서졌다고 한 100번 얘기했다.
말했는데.
타이밍이 늦었어요.
비록 저희가 먹진 못했어요. 하지만 생각보다 재밌게 끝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아무것도 못해보고 못한 것도 없었고 치고받고 주고받고 최선 다했고 그림 재밌었고 우리가 못 먹었지만 저기 메인도 못 먹었습니다. 저기가 뭐 보조군주가 먹었든 뭐했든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 어찌됐든 메인 캐릭들이 성에 있는 NPC 이용 못하고 던전 이용 못하고 그러면 된 거예요. 그러면 된 거야. 어저께 뭐 먹자 사건 때문에 말들이 많았는데 존나 웃긴 게 먹자가 성을 먹었네요. 예, 이게 먹자가 중요하네요. 이렇게 <laughs> 먹자가.